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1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15장입니다. 찬송가 415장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볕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하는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28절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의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러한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각 교회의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아멘. 사도행전 14장의 말씀은 바나바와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는 여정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바울과 바나바가 그 한 도성에 들어가서 기적을 베풀었는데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는 기적을 베풉니다. 예수님께서도 앉은뱅이를 고치시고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모습을 통해서 기적과 표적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는데, 사도 바울도 똑같이 예수님의 제자이기에 예수님의 권능을 위탁받았고 또한 하나님의 복음을 위탁받은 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이 1차 전도여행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바울이 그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는 그 표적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믿는 신, 로마 그리스 신화라는 곳에 보면은 최고의 신이 제우스이고 또한 그 수족으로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헤르메스라는 신이 있는데, 그리스 로마 신화를 통해서 사람들이 신과 인간은 특별한 존재이고 그리고 제우스는 섬겨야 할 대상이기 때문에 그 앞에 와서 바로 바울이 행하는 그 모든 기적을 보면서 우리가 믿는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고 그들의 방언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그들이 믿고 제사하던 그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그 동네에 왔기 때문에 많은 꽃을 가져다가 제물을 가져다가 그 앞에 놓아두고 제사 지내는 것이 온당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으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한 어떠한 목적이 있는 것이지 그 기적이 표적이 내가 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당신들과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신으로 모시고 예배하는 것은 온당치 않고 바로 그 모습을 온전히 깨뜨리시고 그리고 진정한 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당신이 지금 믿고 있는, 당신들이 믿고 있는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이 땅 가운데 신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두셨는데 바로 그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온전한 구원의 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어려운 일들 그리고 표적과 기적을 베푸는 그 힘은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하여 주었던 복음을 온전히 믿고 따를 때 이와 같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를 믿는 것이 아니라 바나바와 바울을 믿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받으십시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의 오늘 복음의 전도 가운데 여러분이 곡식 씨앗을 뿌려서 열심히 가꾸고 그것을 열매로 거두는 수확기가 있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씨를 뿌리고 그 곡식이 자라서 열매를 맺음으로 또한 결실기에 그 곡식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라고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있음을 사도 바울은 그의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그 생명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1년의 사이클을 놓고 길게 생각하는 것보다 하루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덧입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온전한 믿음의 시작일 줄 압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어떻게 하나님을 위하여 살 것인가. 우리에게 주어졌던 그 모든 환경과 모든 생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 드릴 때 진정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여러 곳에 복음을 전하고 이방 사람들의 어떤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전도와 또한 선교 그리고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순종함을 통하여서 그들에게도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라는 것을 바나바와 바울은 안디옥 교회에 와서 그 교회의 많은 성도들에게 증언하는 것이 오늘 사도행전 14장의 마지막 마무리입니다.
1차 전도 여행을 끝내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하던가요? 교회 공동체 앞에 와서 그들이 보내었던, 그들이 안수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줌으로써 전도 여행을 떠날 수 있게 도와주었던 그 교회에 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나아가서 이렇게 전도여행을 1차 전도여행을 다녔는데 많은 동네도 가고 죽을 뻔한 경험도 했었고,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이방인들이 많이 생겨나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고백하는 이 전도 여행의 어떤 보고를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어지고 세상 가운데 복음을 증거할 건데 분명히 고난도 겸비하여 너희에게 주어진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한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행복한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어려움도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임하여진다는 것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돌에 맞아서 죽기 직전까지 이르렀을 때 사람들이 그를 끌어다가 동네 밖에 어귀에 놓아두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다른 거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주셨던 권능을 가지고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는 그런 기적을 베풀었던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자기들이 믿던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인간으로 현생하여서 환생하여서 온 그런 신인 줄 알았는데 유대인들이 보았을 때 이방 사람들을 현혹한다라고 충동함으로써 결국은 그 이방 사람들이 바나바와 바울을 돌로 침으로써 어려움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에는 어찌 보면은 진정한 복음은 환난과 시련이 겸하여 따라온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행복한 것은 이 예배당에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지, 삶의 자리에서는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행복한 기쁨일 뿐만 아니라 어려움도 고난도 같이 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4장을 통해서 바나바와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안디옥 교회로 돌아옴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가운데서 살다가 이 예배 공동체, 이 운천교회로 우리가 올라와서 예배하고 찬송하는 것은 다시금 삶의 자리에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했을지라도 이 자리에 올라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믿음의 고백을 다시 한번 충족시키고 또한 그 모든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는 장소가 교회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를 통해서 예배의 영광이 올려질 때 우리의 심령이 다시금 믿음으로 충만케 되어지고 그 충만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분명히 사도로서 안수기도를 받고 전도여행을 떠났지만 결국 돌아갈 길이 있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와서 다시금 성도들에게 우리가 복음 때문에 이와 같은 기쁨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이방 사람들에게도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라고 전하는 것이 오늘 14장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하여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까요? 삶의 자리에서 어찌 보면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성도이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우리의 어떤 직분을 잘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하나님은 어찌 보면은 아무런 쓸데없는 맛을 잃어버린 소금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를 치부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시간 하루를 여는 이 자리 가운데 기도함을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에게 주셨던 그 복음의 메시지를 마음속에 새기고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아니라 맛을 낼 수 있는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졌을 때 비로소 성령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와 계시고 그 성령의 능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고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보면서 제우스와 헤르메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을 주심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은혜 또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하나님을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갈 때 비로소 이 세상이 썩어지지 아니하고 어두워지지 않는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로 변하여질 줄 믿습니다. 운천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시고 성도를 불러 모아주시는 것은 이 근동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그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바로 우리에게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하나하나 읽어 나아가면서 복음의 메시지를 또한 우리의 직분과 사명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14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바나바와 바울이 많은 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던 일, 하지만 이 복음이 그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도 있지만 어려움도 시련도 환난도 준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게 복음을 증거해야 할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고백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시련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름을 굳건히 지키고 잊어버리지 않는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힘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임하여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에 다시 한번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1차 전도여행을 끝내고 안디옥교회에 와서 보고했던 바나바와 바울처럼 우리도 항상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